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의 그때 그 시절, 개사기 캐릭터, 바로, 정맵 이타치인데요. 지금의 사스케는, 이 정맵의 이타치를 보고, 만들었을 정도로, 옛날에 이타치, 강력했던 캐릭터였죠. 지금 사스케랑 비교한다면, 솔직히 그렇게 좋진 않아요. 하지만, 정맵 이타치, 나쁘지 않았습니다. 거의 원조였죠? 원조 사스케. 자, 오늘은 이 정맵 이타치를 한번 보여드릴 건데, 한번, 재밌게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자 골라봅시다. 산대 루피 하나요? 루피. 아오. 포 아너. 샤크리. 거품. 거품. 거기 놓치지. For... 천하제일 무술 대회. <laughs> 오 이것도 추억이지. 정맥 정맵... 정맥 했던 사람들이라면 이천하제일 무술 대회 재밌게 했었죠. 사려난. Q스킬 범위는 솔직히 그렇게 땅땅땅땅땅땅 오오탕 그렇죠 파워키는 한마디로 정맵과 어나더가 있는데 정맵과 어나더는 제작자가 서로 다릅니다 정맵은 약간 밸런스전을 많이 하는 맵이고요 예를 들면 에키 루에전, 토키 뭐 이런거 이때 파워캐 정맵이 솔직히 제일 인기가 많았어요. 인기로 따지자면은, 아오 이거 정맵인데, 정맵 정맥 단점. 존나 시끄럽다. PC방에서 그 듣던 소리들. 다 이거 정맵 아니야. ML 그 존내 시끄러운 거랑, 이버전 루피만 봐도 답 나오죠? 아우, 시끄러 야, 근데 왜 이렇게 쎄냐? 저? 대신, 왜 이렇게 세네요 땅땅땅땅 n c 오센 카 o 이때 사 t t 분신 파괴하는건데 지금 사스케씨는 스 t 이 있지만 이번에는 없죠 o t 이시끄러 o t t o n Cotton. c o t t o 킬 딸기 전에 임페 한번 싹 날려주면은 된다는 거 거의 뭐 사스키랑 운영은 비슷한데 다른 다.. 단점이 있다면 아 까비 야 개꿀인데 이거? 근데 이 버전이 어.. W로 이제 들어가서 사, 사스키 먹는데 이 버전은 들어, 들어가서 먹지 못하죠 와우, 지쿠요미 원조 환술이다. 지쿠요미 죽여줘, 죽여줘. 그렇죠? 저렇게 죽여주고 가두 고가게 놓치. 그리고 이 W 쓰다가 죽으면 은 이게 풀립니다. 내 s 맞아? 루피로 d 타 n g e 는거는 도둑 아이가 그 t h i 이 The 버전이 루피가 좋은게 i g h t The l i 이 h 바람개비 light. The light. The light. 킬따 주고요. 이스킬 킬만 조심하자. 아또잘 아, 먹네. 그리고 이 버전이 기어가 이, 있는데 거의 뭐 무용지물이죠. 지금 버전처럼 막한 번에 먹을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아우, 시끄러. <laughs> 옛날 파워케, <파보기 웃음> 루피 모델 실앙가? 오우, 까비. 10레벨. <laughs> 그냥 뒤로 밀안, 밀려나기만 하고, 뭐못하죠 루피 같은 경우는 진짜 좋아지긴 했다. 와, 저 뭐야? 와, 방금 봤어요? 거리가 뭐냐? 거리 돌아뱅이누? 와, 거리 뭐 뭔데? 깜짝 놀랐네. 저 바람금이 뭔데? 자, 지금 보시면은 지금 무술 대회 있거든요. <laughs> 무술 대회 준비해야 돼요. 노포요. 듀얼 노포 국룰인 거 아시죠? 으악! 아, 죽들어돌 깠어요. 아, 씨발, 씨발! 와, 뭔데? 아니, QW 데미지 뭔데? 와, 그냥, 돌멩이 그냥 녹여버리네? 어이없네? 아니, 5천원 줬다고? 진짜로? 와, 1 8레벨 됐네 바로? 쟤, 좋 줬다. 살짝 지랄인데? 와, 좀왜 이렇게 아픈데? 에라이스? 에라이스? 살짝 잣는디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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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죽어 좋다 게임이 좀 살짝 재밌게 됐네 20레벨 하지만 이 버전 궁 그렇게 세지 않거든요 써봐 Of course, I stand for the light, for honor. Of course. 소환까지 해줄게. o k a 땅땅땅땅 축구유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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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70 80 90배 모아서 아이 스킬 아마테라스 써주면은 한 번에 샤 이런 식으로 던졌죠아오 말해봐 건대 상태. 바람개비가 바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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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람, 바람, 바람 오오오오야 뭐야? 오오오이안 <laughs> 죽나? 바람한테 지금 몇 킬이야? 오킬대이킬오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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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버전 가마는, 그, 도 이제, 비메이기 때문에. 왜 비메냐면, 궁극기, 아, 이제 가마 분타 쿨타임이랑 지속시간이 똑같아가지고. 아, 씨발! 와, 근데 왜 이렇게 아프냐, 저거? 시끄럽기도 하고 존내 아파. i 해봐 o t 이 u 은 킬판 내야겠다 아 i n g to kill you. 가 m going to kill u n 피하기가 쉽지 않은데? 아포 a 에서왜 자꾸 나 h 는거야드 a s fallen. I stand for the l i 오. 에이 거기 갔으면은 궁모로 가야죠. 어사운플레 랄랄랄라 약간 사이 W랑 비슷하네. 아마테라스. 어, 정원. 죽나? 와 이거 안 죽는 구나 아, 까비 아썼는데 아마테라스. 아이씨. <laughs> 또 밀려나는 거 쓰고 있네. 뭐야 이거? 어, 들어가. <목소리> <목소리> 공을 한번 개꿀 먹어야 돼. 아, 자 천하제일 무술 대회다. <목소리> 빨리 쏴야 <써야> 돼. 빨리. <목소리> <목소리> 천하제일 무술 대회 하기 전에 아마테라스 한번 맞아보시고. 자, 이거 해로 받고. 내가 공격력이 좀더 높잖아. 해 주고 부적이네. 어떻게 잡을라고 오케이 밀려나죠. 넉백이죠? 으. 일로 와. 일로 와. 이 새끼야. 그렇지. 아까 졌지만 이번에 이겨 줍니다. 뭐야 이거? 꽁킬 한번 더? 아, <laughs> 그렇지. 꽁킬 하나 더. 이렇게 5천원까지 먹어 주면서 올민접 찍어 주고. 아, 이로? 아왜 이렇게 잘 터져? 야바람기비 오바. <웃음> <웃음> 이번 전근 내 전용 팀이 안 좋아가지고. 고작 카피라 없습니다. 옵션이 솔직히 뭔지도 몰라요. 옵션이 뭐냐? 라라라라라라라라 a n t u 퉁퉁 u m t u 카 tum tum tum. Cartoon. w h 땅땅땅땅땅. a 땅땅 e 이번전 바솔 들어가는 것도 신기하거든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아, 까비 들어가자, 루피야 즐길 만큼 즐겼잖아 이제 갈때 됐잖아 몇킬 남았어? 4킬? 3킬 오랜만에 또이타치 해보니까 옛날 추억도 있고, 재밌네 이로톡 까비. 일로 하나 일로 하나. 오야. 보조. 들어가자. 아마테라스 아마테라스 한번 지져보고 싶은데. 아마테라스. 생각보다 저렇게 많이 먹지 못하네 루피 물어 가나요? 어림없는 볼 뭐야 기어 썼나? <laughs> 저렇게 몸집 작아지는거 기어 써가지고 그런거 같은데 하이루 아이 어봐 어봐. 저래 간다. 그럼안 닫기죠? 자 이렇게 문 뒤로 이렇게 넘어갈 수도 있죠. 와 이거 안안 돼? 오케이. 토 그렇지. 축크루미, 아비. 이런 식으로 M 딱 해가지고 누르면은 넘어가지는데 또풀타미스 나죠? 오, 잘 먹어, 잘 먹어. 좋다. 마지막은 내가 바람개써 봐. 바람개 한번 써서라 그럼 노래 보자. 오케이, 일부러 쓰게 됐죠. 왜냐? 나는 천하 제일 무술대회에서 널 죽일 거거든. 트어, 거의 농락해 주면서 마지막 한번 장, 장식해 봅시다. 나못따거든 이제 1분 남았다. 상대방이 뭘 하든, <laughs> 상대방이 뭘 하든, 이제 끝난다. 더욱 가게 놓지자 안녕하세요 난 변신할게요 이제 둥둥둥둥둥 들어와 들어와 도망가 못가 천하제일 무술 대회로 끝내겠다 이타치 vs 로몬키디 루피 <laughs> 안녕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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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어떻게 할 거야 이것도 아이고 바람기 없죠? 없죠? 어 귀여워 에? 안죽죠 에? 안죽죠안죽죠 안 죽죠? 두! 탕! 하하하하! 하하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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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하탕 하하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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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하요 자, 오늘 이렇게 해서 그때 그 시절 이타치. 간만에 하니까 재밌네요. 원조 사스케인 이타치를 보여드렸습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